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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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문어발처럼 찰싹! 혹시 떨어지지 않냐고요? 무거운 생수통까지 들어올리는 빨판의 힘, 힘, 힘! 요술 빨판, 빨판 샤워기! 고장난 높낮이 조절기. 고정 지지대를 잘못 박아 구멍이 나고 망치로 박다가 타일을 깨진 않았나요? 쉽게 떨어지고 망가진 홀더? No! 이리 착, 저리 착, 저리 착! 수백, 수천, 수만 번 떼었다 아무 곳이나 붙여도 오케이! 문어발처럼 살아있는 빨판 흡착력. 샤워할 때도 높낮이에 맞게 착착! 가만히 있지 않는 애견 목욕시킬 때도 착 붙이고 양손으로 편리하게. 어르신 염색하실 때도 착 붙이고 양손으로 간편하게. 아이들 목욕도 높이에 맞게 착! 발 씻을 때, 손빨래할 때, 청소할 때도 이젠 붙이고 떼고 요리조리 착착! 어디든 높이에 맞게 붙여 양손을 사용하세요. 이리 착, 저리 착, 저리 착! 모든 고민 해결 끝! 녹물, 녹물, 녹물! 우리 집 수도는? 걱정 마세요. 빨판 샤워기 속을 필터로 꽉! 일 차 큰 부유물 거르고 미세먼지 이 차 이물질 걸러주고 삼 차, 사 차 필터가 미세한 녹가루까지 꼼꼼하게 제거하여 깨끗한 물로 샤워를. 총 사 단계 고밀도 필터링 정수 시스템 뿐인가요? 미세홀 이백오십오 개, 미세홀 통과 후 강하게 펑퍼수처럼 절수 효과는 물론 욕실 물 청소까지. 삼백육십 도 회전 헤드, 가볍게 누르는 on off 기능, 물살 세기 조절까지 쉽게. 헤드 분리하면 초강력 물살 청소. 노후된 주택들 수압이 세져서 좋겠죠?
강하게 달라붙으면서 떼어서 옮길 땐 얼마든지 용도에 따라 붙이고 뗄 수 있습니다. 녹물을 걸러주는 필터가 무려 사 단계, 거기에 수압을 높여주는 미세홀이 이백오십오 개로 강하고 시원한 물살로 샤워도 빨리 할 수 있고 정말 대단하죠?
요술 빨판 샤워기, 빨판 흡착 거치대, 교체 가능한 하단 필터는 물론 내부 필터 열여덟 개를 더, 총 삼 년을 쓸 수 있는 필터 넉넉하게 쓰세요. 총 이십일 종 이 모두가 기적 특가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에 잠깐 한 세트 더 구매 시 두 세트를 일만 원 할인된 육만 구천팔백 원, 육만 구천팔백 원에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두 세트 구매하셔서 시골 부모님께도 꼭 선물해보세요. 이렇게 편리한 샤워기는 처음이라며 너무 좋아하실걸요? 지금 놓치지 마세요.
키높이 사용 환경에 따라 어디든 물기가 있어도 얼마든지 붙이고 떼는 요술 빨판 샤워기. 힘들게 드릴로 박을 필요 없이 떼고 붙이고 초편리. 샤워기 거치대가 부러지거나 없는 시골집, 오래된 집에서도 아이들 목욕시킬 때나 허리 아픈 어르신들도 붙이고 떼고 앉아서 편하게, 가만히 있지 않는 애견 목욕시킬 때도 양손으로 편리하게, 염색할 때도 착 붙여서 염색약이 튀지 않고 양손으로 편리하게, 헤드를 분리하여 강력한 물줄기로 건물 화장실, 업소 화장실도 간단하게, 안방 욕실에 하나, 거실 욕실에 하나, 친정에 하나, 시댁에 하나. 욕실 샤워기 사용 힘드셨던 어르신들께 효도 선물로 good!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요술 빨판 빨판 샤워기.